고나비 뉴스 구독을 통해 재테크, 건강 등 다양한 분야의 최신 정보를 만나보세요.
요즘 뉴스를 켜면요, 뭐 우크라이나나 가자지구 소식이 빠지는 날이 거의 없죠.
네, 그렇죠.
이런 분쟁 소식을 들을 때마다 참 마음이 무거워지는데, 문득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 거대한 분쟁의 뒤편에서 전혀 다른 차원의 숫자들이 움직이고 있겠구나.
바로 국방산업이라는 시장 말이죠.
맞습니다.
인류의 비극이 어떤 산업에는 기회가 된다는 게 참 아이러니하면서도 냉혹한 현실입니다. 그리고 그 현실을 가장 적나라하게 보여주는 게 바로 숫자들이고요.
맞아요. 마침 한 청취자분께서 격동의 시대 K-방산 비상이라는 제목의 자료 묶음을 보내주셨어요.
아, 저도 봤습니다. 아주 잘 정리된 자료더군요.
네. 전 세계 무기 시장이 어떻게 요동치고 있는지, 그리고 그 속에서 한국 방산 기업들이 어떤 기회를 잡고 있는지 아주 상세하게 분석했던데 읽으면서 정말 몇 번이나 놀랐습니다.
저도 그 자료를 보면서 비슷한 생각을 했습니다. 이건 단순히 뭐 수출 대박 같은 경제 뉴스로만 볼 게 아니더라고요.
아, 그 이상이다.
네, 지난 수십 년간 이어져 온 글로벌 방산 시장의 룰이 바뀌고 있다는 신호? 어쩌면 거대한 지각 변동의 전조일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까지 들었습니다.
지각 변동이라. 와, 딱 맞는 표현이네요.
그래서 오늘은 보내주신 자료를 가지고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지금 전 세계 방산 시장의 판이 얼마나 커졌고 또 어떻게 바뀌고 있는지.
그리고 가장 중요한 지점이죠.
네, 가장 궁금한 지점. 왜 수많은 강자들을 제치고 K방산이 이 판의 주인공으로 떠오르고 있는지 그 이유를 한번 생생하게 재구성해 보겠습니다.
좋습니다. 자료에 나온 숫자들을 따라가다 보면 마치 한편의 흥미진진한 전략 게임을 보는 것 같은 느낌을 받으실 겁니다. 누가 기회를 잡고 누가 놓치는지.
바로 그거죠.
자, 그럼 그 거대한 게임판의 규모부터 한번 보죠. 자료 첫머리에 나오는 스톡홀름 국제평화연구소 데이터가 와, 정말 압도적이더라고요.
네, 저도 그 숫자 보고 놀랬습니다.
2024년 전 세계 100대 방산 기업의 총 매출이 6,790억 달러. 이걸 우리 돈으로 계산해 보니까 거의 997조 원이에요. 997조.
그렇죠. 거의 1,000조에 가깝죠.
이게 감이 잘 안 오는 숫자인데 우리나라 1년 예산보다도 훨씬 큰 돈 아닌가요?
훨씬 크죠. 거의 2배에 가깝습니다. 사실상 1,000조 원짜리 시장이 된 겁니다. 이게 사상 최고치고요.
사상 최고치.
그런데 더 주목해야 할 건 성장률이에요. 전년 대비 5.9%가 늘었다고 나오죠.
사실 5.9%라고 하니까 생각보다 그렇게 폭발적인 건 아닌가 하는 생각이 살짝 들기도 했어요.
다들 그렇게 생각하기 쉽죠.
요즘 워낙 뭐 두 자릿수 성장률 이런 자극적인 숫자에 익숙해져서 그런지.
바로 그 지점이 함정일 수 있습니다. 1,000조 원짜리 시장에서의 5.9%는 우리가 아는 5.9%가 아니에요.
아, 규모가 다르니까.
그렇죠.
100만 원의 5.9%는 5만 9천 원이지만 1000조 원의 1%는 10조 원입니다.
1%가 10조.
그럼 5.9%면 대략 59조 원, 거의 60조 원에 달하는 새로운 돈이 단 1년 만에 이 시장에 쏟아져 들어왔다는 뜻입니다.
60조 원. 그러니까 작년에는 없었던 대한민국 국방 예산보다 더 큰 시장이 하루아침에 생기는 거네요. 와, 그렇게 생각하니까 스케일이 완전 다르군요.
맞습니다. 갑자기 거대한 보너스 스테이지가 열린 셈이죠.
전 세계 방산 기업들 입장에서는 정말 눈이 돌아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겠네요.
그렇죠. 저 60조 원을 누가 먹을 것인가? 이 질문 하나에 모든 기업의 명운이 걸리게 된 겁니다.
바로 그 지점에서 보내주신 자료의 진짜 하이라이트가 등장합니다.
네, 한국 이야기죠.
전 세계 시장이 5.9% 성장할 때 한국의 K-방산 4사라고 불리는 기업들 있잖아요.
한화, 현대로템, LIG넥스원, KI.
네, 이 네 곳의 합산 매출 성장률이 무려 31%였어요. 5.9% 대 31%. 이건 뭐 비교하는 게 의미가 없는 수준 아닌가요?
비교가 안 되죠. 이건 그냥 장사를 잘했다 수준을 넘어선 이야기입니다. 시장 평균보다 5배 이상 빠르게 성장했다는 건 다른 경쟁자들의 몫을 아주 공격적으로 빼앗아 오고 있다는 뜻이거든요.
아, 다른 사람 파이를 가져온 거다.
네, 기존 강자들이 나눠 먹던 파이 조각을 K방산이 그냥 야금야금 베어무는 수준이 아니라 거의 통째로 들고 가고 있는 형국인 거죠.
파이를 통째로. 와, 듣고 보니 정말 그러네요. 단순히 시장이 커져서 얻는 반사이익이 아니라 시장의 점유율, 그러니까 이 게임의 판도 자체를 바꾸고 있다는 신호군요.
정확합니다.
자료에 나온 국가별 순위 변화를 보면 이게 더 명확하게 드러나는 것 같아요.
그렇죠.
한국이 국가별 매출 순위에서 독일과 10위 자리를 다투고 있다. 미국, 중국, 영국 같은 전통의 강자들 바로 턱밑까지 쫓아왔다는 거잖아요.
이게 정말 상징적인 장면입니다. 독일은 라인메탈이나 KMW처럼 2차 세계대전 때부터 명성을 떨쳐온 유럽 방위산업의 심장 같은 나라입니다.
그렇죠. 방산하면 독일이었죠.
그런 나라와 어깨를 나란히 한다는 건 냉전 이후 수십 년간 굳어져 있던 방산시장의 서열에 아주 큰 균열이 생겼다는 걸 의미합니다.
개별 기업 순위도 인상적이더라고요. 특히 한화그룹은 24위에서 21위로 훌쩍 뛰어올랐고 다른 기업들도 다 순위가 올랐어요.
네, 동반 상승했죠.
한두 기업의 깜짝 실적이 아니라 K방산이라는 팀 전체가 레벨업을 한 느낌이랄까요?
그게 핵심입니다. 특정 무기 하나가 대박을 터뜨린 게 아니라 포트폴리오 전반이 강해졌다는 뜻이니까요. 이건 한국 방위산업 생태계의 기초 체력 자체가 강해졌다는 증거입니다.
자, 그럼 이제 가장 중요한 질문으로 넘어가 봐야겠습니다. 이 엄청난 숫자들, 믿기 힘든 성장률, 도대체 왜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네, 가장 근본적인 질문이죠.
왜 하필 지금, 그리고 왜 미국도, 독일도, 프랑스도 아닌 한국 기업들이 이 거대한 기회를 잡을 수 있었을까요? 저는 이 부분이 제일 궁금하더라고요.
모든 시장의 거대한 변화는 결국 수요와 공급의 법칙으로 귀결되죠. 이번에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다만 그 수요와 공급의 시소 양쪽에 아주 극적인 사건들이 동시에 터졌다는 게 특징입니다.
수요 쪽부터 한번 볼까요? 이건 비교적 명확하죠. 우크라이나 전쟁.
맞습니다. 전쟁이 터지면서 수십 년간 평화에 익숙해져 있던 유럽이 말 그대로 패닉에 빠진 겁니다. 우리도 당할 수 있다는 공포가 확산되면서 그동안 텅 비워뒀던 무기고를 당장 채워야 한다는 절박함이 생긴 거죠.
맞습니다. 지난 30년간 유럽은 평화 배당금 시대에 살았어요. 냉전이 끝나면서 국방비를 줄여서 그 돈으로 복지나 경제에 투자하는 게 당연한 세상이었죠.
군비를 줄이는 게 대세였으니까요.
막상 창고에 가보니 총알도 없고 포탄도 없는 그런 상황이었겠네요.
바로 그겁니다.
그래서 주문이 시장에 폭포수처럼 쏟아져 나왔는데 여기서부터가 진짜 이야기의 시작인 것 같습니다.
네, 여기서부터 흥미로워지죠. 상식적으로는 기존의 강자들, 예를 들어 미국의 록히드 마틴이나 독일의 라인메탈 같은 회사들이 이 주문을 다 가져가야 하는 거 아닌가요?
그렇죠. 그게 당연한 수순이었겠죠. 그런데 여기서 결정적인 병목 현상이 발생합니다.
병목 현상이요?
수요는 한 달 만에 10배가 늘었는데 공급 능력은 10%도 늘릴 수가 없었던 겁니다.
잠깐만요. 저는 그게 좀 이해가 안 되는데요. 그 거대한 미국이나 독일 회사들이 돈이 없어서 생산 라인을 못 늘린 건 아닐 거잖아요.
돈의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그럼 대체 뭐가 문제였던 거죠?
공장을 다시 짓고 숙련된 인력을 뽑고 수많은 협력 업체들의 부품 공급망을 재가동하는 데는 생각보다 훨씬 긴 시간이 걸립니다.
아,
평화 시기에 맞춰 최소한의 재고와 인력으로 슬림하게 운영되던 시스템을 하루아침에 전시체제로 바꾸는 건 불가능에 가까웠던 거죠.
물리적인 시간과 시스템의 한계였군요.
네, 지금 주문하시면 3년, 아니 5년 뒤에나 드릴 수 있습니다. 라는 대답이 돌아온 거예요.
아, 그 평화 배당금이라는 말이 이제야 확 와닿네요. 평화로운 시대의 효율성을 추구했던 그 대가를 위기의 순간에 치르게 된 거군요.
바로 그겁니다. 그리고 바로 그 순간 모두가 발만 동동 구르고 있을 때 생긴 그 거대한 공백을 한국이 정확하게 파고든 겁니다.
기가 막힌 타이밍에.
네. 자료에 나온 무기들을 보면 이게 더 선명해져요. K9 자주포, K2 전차, FA-50 경공격기.
네, 핵심 무기들이죠.
이게 무엇을 의미하냐면 단순히 총이나 미사일 하나를 잘 만드는 게 아니라 현대전의 핵심인 포병, 기갑, 항공전 분야에 걸쳐서 완성된 포트폴리오와 대량 생산 능력을 모두 갖추고 있었다는 뜻입니다.
마치 다들 배고프다고 아우성인데 아무도 요리할 준비가 안 된 파티에 혼자서 에피타이저, 메인 디시, 디저트까지 풀코스로 딱 차려서 나타난 셰프 같네요.
<laughs> 완벽한 비유입니다. 특히 당장 내일이 걱정인 폴란드 같은 동유럽 국가들 입장에서는요. 10년 뒤에 받을지도 모를 최첨단 스텔스기보다 그렇죠.
당장 쓸 수 있는 무기.
6개월 안에 당장 전선에 투입할 수 있는 성능이 검증된 전차와 자주포가 훨씬 더 절실했던 거죠.
아,
자료에 인용된 폴란드 국방부 관계자의 말이 모든 걸 설명해 줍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건 카탈로그 속의 무기가 아니라 지금 당장 우리 군인들의 손에 쥐어줄 수 있는 무기다.
결국 K-방산 성공의 첫 번째 열쇠는 속도와 생산 능력이었군요.
네, 가장 결정적인 요인이었죠.
다른 경쟁자들이 주저하고 계산기를 두드리는 동안 우리는 할 수 있습니다. 약속한 날짜에 약속한 수량만큼 정확하게 납품하겠습니다. 이 신뢰를 보여준 거네요.
맞습니다. 사실 이 능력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진 게 아니죠. 지난 수십 년간 북한이라는 현실적인 위협과 마주하며 항상 긴장 상태를 유지하고 언제든 대량 생산이 가능한 체제를 갖춰온 결과물이 이제 빛을 발하게 된 겁니다.
어찌 보면 한국의 지정학적 리스크가 역설적으로 거대한 기회가 된 셈이네요.
바로 그렇죠.
듣고 보니 이 패턴 어딘가 익숙한데요. 반도체나 조선업에서도 비슷한 모습을 본 것 같아요.
오, 정확한 지적이십니다.
시장의 판도가 바뀔 때 과감한 투자와 생산 능력으로 시장을 장악하는 방식 말이죠.
네, 위기를 기회로 만드는 한국 산업 특유의 DNA가 방위 산업에서도 발현된 거라고 볼 수 있죠. 빠른 납기와 안정적인 대량 생산이라는 어찌 보면 가장 기본적이지만 지금 이 시점에서는 그 어떤 첨단 기술보다 더 강력한 경쟁력이 된 겁니다.
정말 흥미롭네요. 결국 오늘 자료가 보여주는 건 하나의 거대한 기회의 창이 열렸다는 거네요.
네, 그렇죠.
수십 년간 잠자던 수요가 한꺼번에 폭발했는데 기존의 강자들은 그 문을 제때 열지 못했어요. 바로 그 순간 이미 만반의 준비를 하고 문 앞에서 기다리던 K방산이 그 기회를 잡은 거고요.
맞습니다.
31%라는 성장률은 바로 그 극적인 순간을 압축해서 보여주는 숫자였군요.
네, 완벽한 요약입니다. 그런데 저는 이 현상을 보면서 단순히 무기를 많이 팔아서 돈을 벌었다는 경제적 성과 그 이상의 의미를 생각하게 됩니다.
그 이상의 의미요?
이건 한국의 산업적 위상을 넘어 국제사회에서 한국의 외교적, 전략적 입지 자체를 바꿔놓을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변곡점이 될 수 있습니다.
외교적, 전략적 입지요? 무기를 파는 게 어떻게 거기까지 연결되는 건가요?
무기 거래는 단순히 물건을 사고 파는 일회성 계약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아,
예를 들어 폴란드가 한국에 K2 전차 수백 대를 도입하면 앞으로 최소 30년 이상은 한국과 함께 가야 합니다. 부품을 공급받아야 하고 정비 기술을 배워야 하고 군인들 훈련도 같이 해야 하고 나중에 성능 개량도 함께 해야 하죠.
사실상 안보 공동 운명체가 되는 거군요.
바로 그겁니다.
아, 한번 우리 무기 체계를 쓰기 시작하면 쉽게 다른 나라 것으로 바꿀 수가 없겠군요. 스마트폰 생태계처럼요. 한번 아이폰을 쓰면 계속 아이폰을 쓰게 되는 것처럼.
맞습니다. 훨씬 더 강력한 lock-in 효과가 발생하죠.
그렇겠네요.
자연스럽게 양국의 군사적, 외교적 유대감은 깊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즉, K방산의 수출은 곧 한국의 외교적 영향력과 신뢰 자산이 해외로 뻗어나가는 것과 같습니다.
와.
과거에는 우리가 다른 나라의 안보에 의존했다면 이제는 우리가 다른 나라의 안보에 기여하는 파트너가 되어가고 있다는 뜻이죠.
그렇게 보니 정말 스케일이 다른 이야기네요. 단순히 기업들의 성공 스토리가 아니라 국제 무대에서 대한민국의 역할과 위상이 바뀌는 역사적인 순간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바로 그 지점을 우리가 주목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정말 시간 가는 줄 몰랐네요. 보내주신 자료 덕분에 거대한 변화의 흐름을 입체적으로 볼 수 있었습니다.
저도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자, 그럼 마무리를 하면서 이 흐름의 끝에서 우리가 생각해봐야 할 질문을 하나 던져보는 건 어떨까요?
좋은 생각입니다. 미래를 예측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올바른 질문을 던지는 것이니까요.
오늘 우리가 분석한 K방산의 핵심 경쟁력은 속도와 생산 능력이었습니다. 남들이 못할 때 해내는 능력.
네, 그랬죠.
그런데 말이죠. 시간이 지나면 결국 미국이나 독일 같은 기존의 강자들도 생산 라인을 정상화하고 물량을 회복하지 않을까요?
물론 그렇게 되겠죠. 언젠가는.
그들이 다시 우리도 이제 제때 공급할 수 있습니다 라고 외치기 시작했을 때 과연 속도라는 K방산의 우위는 계속 유효할까요?
아주 날카로운 질문이네요.
그때가 되면 진짜 승부가 시작되는 거겠죠. 납기라는 급한 불을 끄고 나면 시장은 결국 더 본질적인 가치, 예를 들어 압도적인 기술적 우위나 가격 경쟁력 혹은 전혀 다른 새로운 가치를 요구하게 될 겁니다.
그렇죠. 다음 단계의 경쟁이 시작되는 겁니다.
K방산의 지금의 성공에 안주하지 않고 그 다음 단계를 준비해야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지 않을까요? Fast follower에서 first mover로 성공적으로 전환했던 우리 다른 산업들처럼 K방산 역시 그 시험대에 오를 시간이 다가오고 있는 건 아닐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가는 과정이 앞으로 K방산의 미래, 그리고 대한민국의 미래를 결정하는 중요한 관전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고나비 뉴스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응원해 주세요. 감사합니다.